맛있는 다이어트 with 콩빈.
오늘의 아침입니다.
아, 중국은 편하게.
아, 진짜?
음. 그러면서도 선후배 관계가 규율이 엄격한 사람인 것 같아요.
음.
그냥 좋은
스윗 종개 오빠가 타준 차예요.
비년주를 응원해 주세요.
제가 얼음 좋아하는 걸 뭐라고 하면서 무조건 이렇게 뜨겁게 먹으라고 해서 미쳐가지고.
네. 미쳐가지고 몸에, 몸의 대사활동을 높여줘야 하기 때문에 울금차랑 도라지차는 몸의 염증을 낮춰준다고 우리 내과 선생님께서.
어, 네네네. 네. 네. 아! <laughs> 선생님 이름 그렇게 얘기해도 돼?
네. 어. 아, 좀 그런가요?
미쳐가지고.
미쳐가지고 뭔가 이 뜨거운 기운이 지방으로 전달되는 기분이야.
어.
진짜 진짜 좋아. 그냥 마셔. 물, 물 함량을 높이면 되니까. 나는
싹 씻고 돌아왔고요. 밥 간단하게 먹고 종이 오빠랑 나가서 한강 걷고 뛰고 조금 하다가 저는 피티를 받으러 가야 됩니다. 따다다다다다단. 종기 오빠랑 나가서 운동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웃긴 게 저희 단체복 요거 신발이랑 패딩이랑 오빠랑 <laughs> 똑같아서 누가 보면 커플인 줄 알겠어. 오빠 우리 떨어져서 걷자.
그러니까
진짜 미안. 종개스 팁! 언덕길에서 뛰자.
뒤로 뛰어야 돼. 힘들면.
힘들면 뒤로 뛰어? 오케이.
뒤로 뛰어. 와, 이거 언덕 뭐야?
와, 여기 뭐야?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저 실사 출력 찍고.
언덕길 내려갔다 다시 오기. 안 내면 생각 가위바위보.
나이스! 가자, 가자. 자, 저기 빨간색 실사 출력 찍고 오세요. 자, 뛰어갔다 오세요. 여, 조심하고. 십오, 십사, 십이. 어, 나이스. 어, 좋아, 좋아. 한 번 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이스! 오!
뭐 하세요?
굳은 살 보여주는 건데요? 이렇게 만져보세요, 이렇게. 자, 한 번만요.
아, 좀 있네. 살짝 있네. 운동한 것 치고는 고운 손이에요.
아, 진짜요?
예.
네, 굳은 살. 아침.
근데 오늘 되는데 있는데.
우리 한 육 인분 되는 건가?
<laughs> 감당이 안 되는 중.
<laughs> 이렇게 한 상 맛있겠쥬?
완전 맛있어? 나 진짜 황 셰프지.
맛있겠지?
어, 그러게.
얘는 음, 이거 하나면 끝나는데.
오늘 피티가 좀 일찍 낮 시간에 있어가지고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나가기 전에 고구마랑 계란 흰자 두 개. 피곤해서 쌍꺼풀 생긴 지수. <laughs>
쌍꺼풀 삼 일째 안 왔어.
야, 삼 일째 안 없어지고 그냥 네 거야 이제. 아니야! 근데 나 약간 한, 이게 이렇게 만들면 애들이 너무 부담스럽대.
어.
손을 타고, 허벅지를 타고 내려가는 거예요. 올라오고, 하나, 어, 좋아요. 좋아요. 하나.
시작. 하나, 조금 더 앉아요. 둘, 스무 개.
돌아와서 먹는 샐러드. 음. <laughs> 뭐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good morning. 공복 유산소, 공복 타바타를 해야 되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너무 졸리고 약간 춥고 정신이 없어서 너무 하기 싫어. 너무너무 하기 싫어.
오늘은 미미하고 촬영 스케줄이 있어서 필라테스를 하고 바로 성남 집으로 가야 돼요. 굉장히 정신없는 하루가 될 것이다. 연두부. 음. 이제 나갑니다. 챙겨온 샐러드를 부셨고요. 얼마나 전투적으로 먹었어요. <laughs> 이렇게 지저분하게 먹었니? 앉아서 나른하게 쉬고 싶은데 지금 쉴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짐도 정리하고 집도 좀 치우고 또 저녁으로 먹을 고구마도 저식이 해야 되고 바쁘다 바빠. 너무 긴 시간 동안 방치돼 있었어. Oh my god.
다이어트 유튜브예요. 믿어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믿어주세요. 제발요. 또르르륵 맛있는 음식들이 나를 괴롭히는 것만 같아도 힘을 내볼게요.